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평양여자 나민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 시간에는 대한민국의 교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솔직히 교통에 대해서는 지금까지 여러 차례 이야기를 드렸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까고 까도 계속 나오는 대한민국 교통의 놀라운 모습들이 꽤 많더라고요. 이 시간에도 역시 대한민국에 와서 교통을 보고 정말 놀랐던 모습에 대해서 지금까지는 말씀드리지 않았던 내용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첫 번째로 공항입니다. 저를 비롯한 많은 탈북민 분들이 지금까지 유튜브를 통해서 인천공항에 대해서는 끝없이 얘기를 한 것 같아요. 공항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곳에서 살다가 갑자기 세계 1, 2위를 다투는 그런 인천공항을 보다 보면 굉장히 놀라움이 엄청나겠죠. 근데 놓친 게 있더라고요. 대한민국에 인천공항밖에 없냐? 그게 아니잖아요. 일단 대한민국에는 공항만 15개가 됩니다. 여러분 이 숫자만 들어도 굉장히 굉장히 놀라우시죠? 처음에는 이 영상을 찍어야겠다 생각을 하면서 김포공항, 제주공항, 부산의 김해공항 이 정도 한 대여섯 개 되겠지 생각을 하고 찾아봤는데 15개더라고요. 여러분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 영토상으로 그렇게 큰 나라도 아닌데 공항이 15개가 있다는 게 이게 웬 말입니까 글쎄. 그러다 보니까 북한에서도 이런 소문이 나는 것 같아요. 남조선에서는 비행기를 타고 출퇴근한다. 진짜 빈말이 아닙니다. 공항이 15개 정도 되면은 충분히 공항으로 출퇴근할 수가 있겠죠. 일단 첫째로 가장 유명한 인천국제공항이 있죠. 인천국제공항도 이제는 2여객터미널까지 건설이 되어서 거의 인천국제공항 안에 또 다른 공항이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국제공항만 8개가 되는데요. 김포국제공항, 제주국제공항, 양양국제공항, 김해국제공항, 대구국제공항, 무안국제공항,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인천국제공항 1여객터미널, 2여객터미널 이렇게 있고, 그 외에 사천공항, 여수공항, 군산공항, 원주공항, 광주공항, 울산공항, 포항공항 이렇게 또 7개의 공항이 있습니다. 공항 하나 짓는다는 게 아파트 몇 채 정도하고는 비교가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만큼 높은 기술력, 엄청난 자재, 비행기도 또 많아야 유치가 되는 거잖아요. 하나만 지어도 대단하다고 생각이 되는 그런 공항을 15개나 지었다는 게 그동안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친구 다정이랑 베트남에 갔던 적이 있는데요. 저는 인천공항에서 출발을 했는데 사실 그때는 인천공항이랑 김포공항밖에 없는 줄 알았어요. 그래서 부산에 있는 다정이가 베트남에 갈 비행기를 타려면 부산에서 인천까지는 KTX를 타고 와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다정씨가 아, 김해공항에서도 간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아 진짜? 부산에서도 국제 비행기를 탈 수 있어? 아 그래, 그럼 따로따로 출발해가지고 가서 만나면 되지 했는데 진짜 김해공항에서 타고 이렇게 왔더라고요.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아, 부산에서도 외국을 갈 수가 있구나. 정말 외국은 하다못해 서울에서만 가능한 건 줄 알았는데 어느 지방이든 공항이 있는 지방이면 외국으로 가는 게 가능하구나 이런 생각이 정말 충격이었습니다. 그리고 또 청주공항에서도 중국에 가는 비행기들이 많이 다니잖아요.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도 되게 신기했어요. 저의 상상력을 뛰어넘는 것 같아요. 그동안 머릿속에 국가별로 공항은 기껏해야 한 3개, 4개 정도 뭐 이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외국에 갈 수 있는 비행기는 그 나라에서 가장 대표적인 공항에서만 가능하다 생각을 했었어요. 정말 제가 북한에서 외국에 갈 때 1년 정도의 과정을 거치면서 국경 한 번 넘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과 품이 들었었거든요. 그래서 되게 사고가 많이 막혀 있었던 거죠. 외국 한 번 가는 거는 굉장히 힘든 일이다. 여러 가지 승인도 많이 받아야 되고 아무 데서나 훌쩍 떠날 수가 없는 것이다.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한국에 와서 그러한 생각들이 산산조각 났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해외여행을 못 가본 지도 2년이 넘었는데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국내에서 공항을 많이 이용하죠. 살면서 그런 경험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. 국내에서 움직이는데 비행기로 가봤던 적. 비행기는 외국과 외국, 여기서부터 굉장히 멀리 떨어진 육로로는 갈 수 없는 그러한 곳을 갈 때 필요한 수단이다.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. 물론 제주도는 육로로는 갈 수 없지만 대신에 어쨌든 국내이기 때문에 배라든가 뭐 다른 교통수단을 이용해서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비행기를 많이 이용을 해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 제주도에서는 또 국내 비행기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제주국제공항에서도 보면 외국 가는 비행기들이 되게 많잖아요. 제 생각에는 비행기가 아니어도 KTX나 다른 교통수단들이 되게 잘 되어 있잖아요. 도로도 잘 되어 있고 자기 차로 갈 수도 있고 그렇게 다른 대중교통들이 다 잘 되어 있으면 굳이 국내 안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공항을 안 만들 것 같은데 그것까지 만들었다고 하니까 대체 얼마나 발전이 되어서 얼마나 많이 넘쳐나야 이런 것까지 생각을 할 수 있을까 싶었어요. 비행기로 가면은 KTX 가는 것보다도 더 빨리 가긴 하죠. 또 주변에 보면 국내에서도 전문적으로 비행기만 이용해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. 시간도 단축할 수 있고 또 많이 이용을 하게 되면 마일리지도 많이 쌓여서 다음번 표를 구매하고 이럴 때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해요. 그만큼 국내에서 비행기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것은 공항이 잘 되어 있고 비행기도 그만큼 많고 그래서 가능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. 공항이 이렇게 많은 나라에 제가 와서 살고 있다는 것이 너무나 놀랍기도 합니다. 두 번째로는 고속버스입니다. 제가 의외로 고속버스를 많이 타고 다녔는데 그동안 왜 얘기를 안 드렸을까 싶더라고요. 북한에도 보게 되면 고속버스 비슷한 버스들이 최근에 생겨나긴 했거든요. 평양에서는 이른바 보리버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말 그대로 돈벌이를 위한 그런 버스입니다. 그래서 평양에 외곽으로 나갈 수 있는 지역 거기 한 두세 곳 정도가 되는데 거기에 이렇게 버스터미널 비슷하게 사람들이 마련해 놓은 공간이 있었어요. 그래서 내가 만약 평성이나 이런 지방을 가고 싶다 하면 어느 지역에 가면 그 평성 가는 버스가 있다, 이런 걸 평양 사람들이 대부분 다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거기 새벽에 가요. 새벽에 가면 앞에다가 이것이 평성 가는 차입니다 보여주느라고 평성 이렇게 크게 붙여놓고 있어요. 그럼 거기에 타요. 타고 다 찰 때까지 기다리는 거죠. 버스가 출발하는 시간이 있어서 보통 한 8시 정도에 출발을 하기 때문에 손님이 다 차지 않더라도 출발을 하긴 하는데 마지막까지 한 사람이라도 더 태우려고 차장이 계속 소리 지르면서 다녀요. 평성 가자고 막 그 주변에 차 타러 온 사람들한테 소리 지르면서 다니다가 시간이 되면 떠나거든요. 그렇게 해서 평성까지 가는데 그때 한 2만 원인가 2만 5천 원인가 줬었어요. 북한 돈으로. 근데 북한 노동자 월급이 평균 3, 4천 원 정도 됩니다. 한번 평성까지 가는데 드는 돈이 굉장히 부담이 된다고 할 수 있겠죠. 한 두세 시간 만에 도착을 하거든요. 도착해서 사람들 내려주고 올 때는 오후에 출발을 하는데 오후 한 3, 4시까지 이 장소로 똑같이 모여라 얘기를 하면 오후에 또 평양으로 갈 사람들이 거기에 와서 기다리고 있거든요. 지방 사람들은 평양으로 들어가는 것도 그렇게 자유롭지가 못해서 평양으로 오는 차를 탈 때 보게 되면 지방 사람들보다는 평양 사람들이 더 많아요. 그래서 왔다 갔다 하는데 비용이 거의 한 5만 원 정도 이렇게 들었었거든요. 근데도 그런 차를 이용할 수밖에 없는 게 굉장히 신용이 좋습니다. 당일로 지방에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는 보리버스가 유일하지 않을까 싶어요. 좀 비싼 돈을 주더라도 장사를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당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보리버스를 많이 이용을 하거든요. 근데 그만큼 안전하지는 못합니다. 제가 보리버스를 한 두 번 타봤었는데 평성에 그 굉장히 큰 도매 시장이 있거든요. 공업품 도매 시장. 그 구경하느라고 갔었는데 안전벨트 뭐 이런 개념은 거의 없습니다. 왔다 갔다 할 때도 그냥 앉아서 이렇게 왔다 갔다 했고 뒤에는 짐이 가득 실려 있고 막 그런 채로 왔다 갔다 했었거든요. 근데도 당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것에 굉장히 신기함을 느꼈었는데 비교할 거리는 안 됩니다만 제가 한국에 와서 고속버스를 타보고 굉장히 놀라웠죠. 놀랄 수밖에 없어요. 일단 무거운 짐은 고속버스 아래로 들어가잖아요. 그 밑에 짐들, 캐리어들 다 넣을 수 있는 그런 공간에다 다 넣고 가벼운 짐들만 위에다가, 버스 안에 위에 짐을 넣는 공간이 있는 줄은 또 처음 알았어요. 앉아서 떠나기 전에 기사님이 무조건 벨트를 다 차라고, 그것도 되게 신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벨트를 딱 차고 그다음에 갈 때는 누워서 갈 수 있잖아요. 거의 다 누워서 반쯤 누운 상태로 아예 자면서 갈 수 있는 거잖아요. 그거 참으로 신기했어요. 버스에 일단 문이 없더라고요. 문이 없고 창유리로만 되어 있고 커튼만 쳐져 있고 그만큼 안에서 환풍 공기 그 가리가 다 잘 되고 있고 더운 날에는 에어컨도 틀어지고 추울 때는 또 따뜻한 바람도 나오고 그것도 되게 좋은데 또 갈 때는 누워서 갈 수 있고 정말로 신기했죠. 솔직히 저는 돈을 좀 절약하고 싶어서 고속버스를 많이 이용을 했어요. 정국 씨랑도 고속버스를 많이 타기도 하고 그랬는데 정국 씨가 멀미가 좀 심하거든요. 그래서 갈 때는 무조건 누워서 갑니다. 일단 출발한다 하면은 딱 누워가지고 자다가 휴게소에서 한번 내리고 마지막 도착지에 내리게 되면 전혀 불편해하지 않더라고요. 멀미를 못 느꼈다고. 왜냐면 자면서 왔으니까. 그만큼 너무 편한 거잖아요. 혼자서 누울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. 넓고 그 앞으로 음료도 꽂을 수 있고 내가 보던 책도 꽂아 놓을 수 있고 짐을 앞에다 놓을 수도 있고 공간 자체가 굉장히 넓으니까 너무나도 좋은 거예요. 원래는 일반 버스 같은 경우에는 좌석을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 중간 통로를 내놓고 양옆에 두 개씩 배치를 하잖아요. 그 버스도 솔직히 저는 전혀 불편함을 못 느꼈는데 이 고속버스 같은 경우에는 두 개 그리고 통로 있고 옆에 하나 한 줄로 되어 있는 좌석이 있고 그만큼 공간을 되게 넓게를 배치를 하다 보니까 장시간 타고 가면서도 전혀 불편함을 못 느꼈어요. 고속버스가 안 가는 곳이 없습니다. KTX가 가는 곳에는 고속버스가 다 가고 도로가 있는 곳에는 고속버스가 다 가더라고요. 그리고 또 고속도로 안에서 막히는 구간 같은 데서는 버스 전용 차로가 있잖아요. 내 차로 타고 갈 때는 많이 막혀서 늦을 수도 있는데 버스를 타고 갈 때는 전혀 늦지가 않죠. 몇 시에 떠나서 몇 시에 출발합니다. 거기 티켓을 구매할 때 시간이 다 나오는데 그 시간에 딱 맞게 도착하는 그것도 참으로 신기합니다. 거리가 짧을 때는 일반 버스를 타도 꽤 충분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반 버스도 타봤고 대부분 우등 고속버스를 많이 타고 다녔어요. 근데 그 외에 또 프리미엄 고속버스가 있더라고요. 그거는 좀 많이 비싸서 아직 타보지는 못했는데요. 저한테는 솔직히 우등 고속버스만 해도 굉장히 프리미엄처럼 느껴지거든요. 그만한 공간에 그만한 편리함에 커튼 안에 정말 럭셔리하게 다 갖춰진 그런 공간이 또 어디 있을까? 나한테는 이것도 상당한 프리미엄이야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것 말고 또 프리미엄 버스가 있다고 하니까 대체 그런 버스는 얼마나 더 좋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대한민국에 와서 장거리 이동이 여행이 되는 그런 기적을 많이 느끼곤 합니다. 북한에서는 장거리 이동을 한다 하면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. 원산 갈 때 원산은 하도 먼 거리를 가서 그런지 가다 중간에 한번 세워주더라고요. <laughs> 볼일을 보기 딱 좋게 생긴 그런 노상에서 해결을 하고 갔었거든요. 어쩔 수 없었죠. 휴게소가 없는데 당장 뭐 어디서 해결할 데도 없고 하다 보니까 평성에 가거나 할 때는 중간에서 세워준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. 어디를 간다 하면은 굉장히 설레는 것도 있었지만 가는 길에 매우 불편함을 많이 느꼈었거든요. 근데 한국에 와서는 어디를 간다 하면은 그 설렘이 고스란히 도착할 때까지 느껴지는, 네, 굉장히 좋습니다. 네, 여러분, 오늘 제가 대한민국의 교통에 대해서 지금까지 말씀드리지 않았던 부분들 말씀드렸는데요. 북한에서는 이런 얘기를 늘 합니다. 교통은 나라의 동맥이다. 교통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북한 당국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. 그래서 새해에 이뤄야 할 목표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마다 교통 부분, 철도 부분, 놓치지 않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근데 전혀 달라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여기저기 원산의 갈마해양지구 그것도 건설한다 그러고, 마식령 스키장도 건설한다 그러고, 승마그락부도 건설한다 그러고, 여러 가지로 개발은 많이 한다고 꽤 노력은 하는 것 같은데 기본적인 교통, 갈 수 있는 수단이 안 되어 있으면 그게 다 무슨 소용일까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북한 주민들만큼 이동의 고통을 느껴보는 사람들이 있을까 싶은데요. 북한 주민들도 이동할 때 사람답게 이동하는 그런 날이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평양여자 나민희였습니다.